안녕하세요. 청화신당 청구신녀 여러분께도 이제 인사드립니다. 잘들 지내셨죠? 어, 오늘은 기해년 소띠 운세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하는데, 어, 다들 알다시피 소띠 삼재인 건 아시죠? 어, 자, 그럼 스물세 살 어, 정축생부터 알아볼게요. 어, 우선 어, 이 스물세 살 정축, 정축생들 우선 자기 개발에 이제 힘쓰고 어, 힘쓰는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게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할 수 있어요. 어, 근데 왜 그런가 하면 어, 기해년에 내가 어떻게 보냈는지에 따라서 어, 향후 몇 년간, 어, 몇 년간의 흐름을 좌지우지할 수가 이제 있기 때문에 매사 어, 모든 준비를 미리미리 조금 준비를 하셔서 그 보상을 어, 힘드시겠지만은 그 뭐 준비하는 기간은 많이 힘드시겠죠. 그렇지만 나중에 그 보상은 추후에 나중에 다 받으실 수 있으니까 어, 미리미리 그러한 부분들을 좀 준비를 조금 해놓으셔서 추후 나중에 몇 년간 우리가 어, 거기에 대한 보답을 꼭 받으시길 바라고요. 이제 그럼 서른다섯 살 얼축생, 얼축생들, 자, 이분들 현재 하고 있는 본업, 음? 본업에 좀 집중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 회사든 집안이든 자신이 책임은 이제 다 하고 하다 보면은 내가 뭐가 부족한지, 어, 이에 대해서 이제 좀 잘 파악을 하시기 바래요. 좀 잘 파악을 하시고 그렇게 해야 되고, 또 이성에 관해서 볼 때는 이제 본업에 집중하기 이제 힘들 수 있으니, 음, 이성으로 인해서는 이성이, 이성의 문제가 된다면은 본업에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어, 집중을 하기 힘드시겠죠? 어, 그러니까 이 점 잘 극복을 하시고, 어, 인내를 좀 가지시길 바래요. 어, 그렇게 지내다 보면은 어, 나중에는 좀 좋은 일이 또 생길 수 있다고 봐시니 어, 좀 인내가 조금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 어, 마흔일곱 살 정축생, 어, 마흔일곱 살, 아, 죄송합니다. 계축생, 음, 계축생 소띠, 작게라도 이제 이익을 이제 얻게는 되겠지만, 어, 즉흥적인 어떤 투자, 어, 어, 사업, 이런 거는 조금 잠시 미루고 신중하시기 바래요. 어, 왜 그러냐면은 삼재는 음, 사업, 음, 확장, 어, 이런 거 등은 좀 피, 많이 피해야 돼요. 예, 망하는 지름길이다. 삼재에 될 때. 예, 이런 걸 버려놓거나 사업이나 확장이나 투자나 이사, 뭐 저기 이동, 어, 동업 이런 거는 이제 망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많이 피해야 되고, 어, 조금만 더 기회를 보시면서 조금 천천히 준비를 하시는 게 좋을 듯하고, 어, 또 새로운 이성, 어, 새롭게 드, 들어오는 이성에 대해서는 조금 특히, 예, 좀 조심을 많이 하셔야 돼요. 어, 이 이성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고생을 많이 할 수가 있으니까, 어, 새로 들어오는 이성 좀 조심을 많이 하시고 하시기 바라요. 자, 그럼 오십아홉 살 신축생, 음, 개띠, 저 신축생 소띠, 어, 역시 삼재 기운으로 인해서, 어, 자리 변동, 어, 새로운 사업의 시작, 투자 등은 이제 좀 피하시는 게 좋겠고요. 어, 현재 내 것을 지키는 거에 대해서 좀 의미를 많이 두고, 더 이상은 어째 문제를 만들지 말고, 어, 현상 유지만 이제 쭉 한다는 마음으로, 어, 좀 지내시길 바라면서, 이승이든 지인이든, 음, 어, 상대의 장점을 이제 좀 볼 수 있게 장점을 찾아서, 어, 노력을 해서 내 편을 만들고, 어, 하시길 바라고, 특히 유흥 남자분들, 뭐 여자분들은 마찬가지예요. 어, 유흥은 조금 멀리해서 낭비를 좀 막고 가시길 바래요. 유흥 쪽으로, 어, 조금 그러한 게 조금 많이 비치지니, 어, 이런 유흥은 조금 멀리서 이렇게 나가는 지출이나 이런 낭비를 조금 막고 가시길 바라고요. 어, 그러면 이제 일흔한 살, 일흔한 살 기축생, 기축생 이제 볼게요. 아, 제가 이게 발음이 지금 좀 잘 안 되는데, 기축생 어르신들 가족 간 <laughs> 비밀, 어, 만들지 마세요. 만들지 마시고, 어, 금전은 이제 한 곳에, 어, 좀 집중적으로 좀 모아놓으시길 바래요. 어, 역시 투자, 어, 개업, 음? 어, 다른 업을, 이제 사업을 벌여놓는다든지 이런 거는 하시면 손실이 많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각별히 조심을 하시고, 기해년에는 사소한 어떤 시비도, 어, 시비거리도 만들지 마시, 만들면 안 돼요. 어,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그냥 흘리는 말도 좀 조심을 하시고, 구설이 생기지 않게 미리미리 좀 조심을 해서 가시기를 이제 바랍니다. 어, 그러니 조금 <clears throat> 요런 부분들을 조금 잘 조심해서 가시면, 어, 그나마, 어, 아무리 삼재를 하더라도, 어, 뭐 다 우리가 막을 수는 없겠지만은, 어, 요러한 부분들은 좀 알고 가시길 바라고, 자, 지금까지는, 어, 청하신당, 천궁신녀, 어, 여러분께 이제 소띠에 대해서, 어, 소띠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아봤는데요. 어, 다음에는, 어, 또 더 좋은 알거리로 또 여러분 또 찾아, 찾아뵐게요. 어, 모두들 건강하시고, 어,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